여러분, 저 또 롯데마트에 왔어요. 이번에도 가족들이랑 놀러 가기로 해서 금이 여기 안에 있고 금이랑 같이 장을 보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laughs>
다 사고 이제 가자. 금이야 고생했어.
오늘은 가족들이랑 일 박 이 일 전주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근데 너무 더워서 이 그늘에서 쉬고 있습니다. 여기 금이 있어요. 금이야! 저는 간식 먹으려고 휴게소에서 소떡소떡 샀습니다. 저희가 전주 한옥마을 일 박 이 일 숙소로 예약한 곳은 여기 구강재라는 곳이고 아고다 통해서 예약했어요. 저희 방은 옥류청단 방입니다. 엄청 전통적인 곳이라고 해요. 여기가 서당을 하던 곳이에요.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숟가락으로도 잠금 장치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에요. 여기도 방이 있는데 이렇게 자개장이 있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주방이에요. 주방이랑 화장실인데 아, 어? 이렇게 주방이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지금 밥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조금 안에서 쉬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 해요. 그리고 저희 방이 정원뷰라서 이렇게 창문으로 정원이 다 보여요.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 엄두가 안 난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덥지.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이고 더워. 여러분, 이 숙소가 올라오는 길이 진짜 장난 아니게 높더라고요. 제가 어? 산타다. 귀여워. 제가 몰랐는데 이렇게까지 오르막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여기 나오면 이런 내리막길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내리막길을 따라 내려가면 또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금이가 너무 더워한다. 그래도 오늘 엄청 기온이 높거나 그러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한데 가만히만 있어도 후덥지근해서 땀이 흐르는 날씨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은 버스 정류장도 한옥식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예쁘다. 이번 일박 이일 가족여행은 급하게 딱 잡은 거라서 숙소도 이틀 전에 예약했어요. 그냥 너무 한동안 바빴어서 오늘은 맛있는 거 먹고 좀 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전주 한옥마을에 도착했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예쁘고 좋아요. 저희는 밥 먹으러 태조밥상에 왔습니다. 여기 애견 동반 식당이라서 여기로 골랐어요. 여기는 태조밥상에서 약간 별관 느낌으로 애견 동반 하시는 분들은 다 이쪽으로 안내를 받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밖에 없어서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메뉴판은 이렇게 대표 메뉴가 있는데 저희는 예전에도 먹었던 태조밥상 삼 인으로 주문했어요. 금이는 여기서 더위를 식히는 중이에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쳤어.
제육볶음은 간장 불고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디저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애견동반 카페인 만추에 왔습니다. 이거는 푸딩 빙수. 푸딩이 올라가 있어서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몽블랑 만추입니다.
학교도 여기 왔었잖아요. 여기. 그리고 잘 됐잖아요.
너무 맛있다. 여기가 애견 동반이라서 이렇게 금이를 편하게 앉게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금이도 쉬는 중이야. 여기 이렇게 플리마켓이 열리고 있어서 구경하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만두를 포장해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옷장 주문하려고 합니다. 옷장이 맛있어서 예전에도 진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여기는 어니언 스파이시 치즈 맛 있는데 저희는 어니언이랑 스파이시로 주문했습니다. 오, 우리 애기 너무 더워. 들어가자, 사고. 여러분, 옷장 가게는 언제나 이렇게 웨이팅이 있어서 타이밍을 잘 맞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바로 이 맞은편 쪽에 있는 닭날개 볶음밥을 사러 가요.
여러분, 저희는 미니 초코파이 세트도 사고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금이 너무 귀여워. 저는 먹을 거 다 사고 이제 숙소로 가고 있는데 숙소 오르막을 생각하면 약간 아찔합니다. 오르막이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가 호텔이에요. <laughs> 아니, 호텔이 아니라 아무튼 아이고 힘들어. 일단 금이를 조금. 금이야, 에어컨 들어가자. 저희는 아까 사온 이 옷장, 이거는 어니언 맛이고 이거는 칠리? 아 스파이시 맛이에요. 그 다음에 닭날개 볶음밥 사온 거랑 이건 아까 만두 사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으려고 해요. 닭날개 볶음밥은 약간 평범한 맛이에요. 옷장은 한 예전에 엄청 맛있게 사 먹었었는데 가격이 사천 원 정도 오르고 맛은 그때는 진짜 맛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금 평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사온 만두예요, 만두. 음. 이 셋 중에 제일 맛있는데 나쁘진 않은 맛? 저는 이런 거나 이런 오리지널이 제일 좋아해요. 여러분, 초코파이 먹으려다가 밖에 너무 예뻐서 나와봤는데 밤이 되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약간 시골 마을 할머니 댁 온 느낌? 이런 꽃들도 다양하게 심어져 있고 조경에 엄청 신경 쓰시는 것 같다. 어, 깜짝이야. 엄청 커다란 매미인 줄 알았어. <laughs> 지금은 아홉 시가 좀 넘었고 오늘은 진짜 여유 있게 일어났습니다. 금이야. 아구 이뻐. 잘 잤어? 잘 잤어요? 응, 잘했어. 금이 괜찮아.
잡았어요.
저긴 거미 있어, 심지어.
이 와중에 늑대거미 도망가고 있네.
아까 지네가 나와서 금이가 혼비백산이에요. 저도 엄청 깜짝 놀래고 제 옆에 지나가서 거기 거미랑 지네 있어서 혼자 있으면 아, 어머! 뭐야!
시원, 시원해서.
애교 부리네. 어구 더워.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나왔는데 여기 에어컨 바람 쐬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날씨가 진짜 살인적입니다. 조금밖에 안 걸었는데 너무 덥지. 아유, 어떡하니. 지금 하동 쌍계사로 가고 있어요. 그쪽에 저희가 자주 가는 맛집이 있어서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금이야. 금이가 아까 놀래서 숙소에서 밥을 못 먹어서 조금 걱정이 되네요. 저희 밥 먹을 때도 먹여야겠어요. 저희는 밥 먹으러 전라도 식당에 왔습니다. 금이야. 저희는 전라도 식당 모듬 정식 삼 인을 주문했어요. 저희가 맨날 올 때마다 주문하는 메뉴입니다.
많이 많이 넣어서 드세요.
네.
다음은 구독하시면
감사합니다. 재첩국. 드디어 더덕이 나왔어요. 냄새부터 진짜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저건 재첩 초무침입니다. 저것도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요. 저희는 쌍계사에 왔는데 여기는 안쪽에 반려동물 출입 금지라서 금이랑 앞에서 산책하는 중이에요. 산책할 때 벌레가 너무 많아서 금이한테 이걸 해줬어요. 그 금이 옆으로 계속 가가지고. 금이야 더워. 가서 물 먹자. 물 먹까? 물 먹을까? <laughs> 저는 이제 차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사야 될 게 뭐였냐면 스님이 만든 고추장아찌였는데 그게 매진됐대요. 다음에 꼭 사봐야겠어요. <laughs> 이거는 보살님께 받은 염주예요. 금이 너무 더워.